안녕하세요, 사오입니다. 한 달 남은 시점 해독 열심히 돌리고 싶은데 속도가 좀처럼 나지 않네요. 일주일 전에 한 것도 까마득하고 방법이 잘못되었는지 불안합니다 라는 구독자님의 댓글이 있었습니다. 시험이 한 달 아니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우리 수험생들의 바람은 하나같이 모든 과목을 여러 번 확인하고 시험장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저 역시 시험이 가까이 오면 한 달 전에 몇 번 돌리고 일주일 전에는 최소 몇 번을 보고 들어가야지 하며 다짐을 했었죠. 그러나 막상 실제로 해보면 생각보다 만만치 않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만약 급한 마음에 빠른 속도로 전 과목을 보게 된다면 내가 제대로 공부했는지 의심하게 될 것이고, 제대로 봐야겠다 싶어 천천히 정독하면 내 예상보다 느리게 전체 과목을 공부하게 되면서 걱정은 쌓이게 된다는 것이죠. 이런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전 과목을 공부했을 때 기억에 잘 남는 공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앞에 질문에 대한 문제부터 확인해보죠. 앞에 질문에서 빠르게 돌리고 싶지만 속도가 나지 않는다고 했었고, 느리게 공부했음에도 불구하고 잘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했었는데요. 속도가 느린 건 이해가 가지만 그렇게 공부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기억이 나지 않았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결국 결정적인 이유는 이해하고 기억한 것을 인출하는 과정이 빠졌기 때문입니다. 여기 세계적인 행동과학연구소인 NTL에서 내놓은 학습효과 피라미드라는 통계자료인데요. 어떤 방식으로 공부했느냐에 따라 기억되는 정도를 퍼센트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어떤 유명한 강사님이 말하는 것을 녹음해서 듣기만 한다면 그것은 5%만 기억이 날 것이고, 단권화나 핵심 요약, 프린트물을 그냥 눈으로만 확인한다면 그것은 10%만 기억에 남을 것입니다. 그나마 수업에서 눈으로 듣고 본다면 최대 30%까지 기억에 남죠. 자, 생각보다 결과는 처참하죠. 제가 아는 수험생 중에는 유명한 강사님이 정리한 녹음 파일을 가지고 매일 들으면 된다고 하면서 매일 녹음된 강의를 들었습니다. 이동할 때나 잘 때나 말이죠. 과연 결과는 어땠을까요? 네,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정리된 것을 눈으로만 확인하고 듣기만 한다면 그 공부의 결과는 생각보다 기대하기 힘들 겁니다. 대체 왜 그런 걸까요? 그 이유는 앞에서 말했던 것 같이 공부했던 개념을 제대로 인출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앞에서 보여드렸던 통계에서 가장 학습 효과가 좋았던 공부법은 바로 말로 설명하기인데요. 말로 설명한다는 것은 내가 이해하고 공부한 개념이 설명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인출되었기 때문이죠. 그럼 인출하는 과정이 왜 기억력에 큰 도움이 될까요? 우리 뇌는 컴퓨터와 다르게 입력된 모든 정보를 저장하지 못합니다. 컴퓨터도 그렇게 저장하다간 하드 용량이 금방 꽉 차게 되듯이 우리 뇌도 꽉 차게 되는 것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 먼저 필요 없는 수많은 자극들을 시상이나 전두엽에서 걸러내게 되고, 중요하다 싶은 기준을 충족하게 되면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게 되죠. 그럼 여기서 중요하다고 싶은 그 기준이 궁금하실 텐데요. 그 기준은 바로 그 정보를 자주 인출해 보는 것입니다.
어떤 정보에 대한 인출 시도가 많다면 우리는 그 정보가 중요하다고 인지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그 정보는 장기 기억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특정 정보를 자주 인출하게 되면 그 정보와 관련된 뉴런들 사이의 연결이 두터워지고 새로운 연결이 생성되면서 생리학적으로도 큰 변화가 오게 되는데요. 이런 변화가 인출이 장기 기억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죠. 그럼 인출을 위한 효과적인 공부 방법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말로 설명하기입니다. 만약 조별 토론이나 발표 수업 때 적극적으로 참여해봤던 사람은 잘 알 겁니다. 그 내용이 아직도 기억에 난다는 것을 말이죠. 실제로 어떤 개념을 설명하는 행위는 뇌의 엄청난 부위를 사용하고 자극하게 되는데요. 먼저 설명하는 행동이 전두엽을 자극하게 되고 소위 말발을 담당하고 있는 측두엽의 브로카 영역, 그리고 이해를 맡고 있는 베르니케 영역 등 아주 많은 부위를 동시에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느꼈을 테지만 어떤 개념을 타인에게 설명하려고 하다가 내가 더 이해하게 되고 깨달음을 얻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또한 설명하는 과정에서 뇌의 다양한 영역을 사용하게 되고 이 때문에 통찰력이 높아져 생기는 현상이죠. 그래서 내가 이해한 것을 말로 설명해보는 공부는 엄청난 통찰력과 기억력을 선물해 준다는 것입니다. 학교의 선생님들이나 학원의 강사님들을 보세요. 왜 그분들은 그렇게 잘 알고 기억력이 좋을까요? 한 가지 일만 오랫동안 해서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그분들은 항상 자신이 이해한 것을 타인에게 설명해 주기 때문에 경력이 쌓이면 쌓일수록 엄청난 학습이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 친구들이 뭐냐고 질문한다거나 물어본다면 지체 없이 바로 가르쳐 주세요. 친구에게 설명하다 보면 내가 더 많은 것을 알게 되는 신기한 경험을 하게 될 테니까요. 그리고 공부할 때 설명할 친구가 없다면 그냥 내가 내 자신에게 설명하고 생각하고 혼자서 설명하셔도 됩니다. 반드시 큰 도움이 될 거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 인출을 위한 효과적인 공부 방법은 마인드맵입니다. 마인드맵에 대해서는 저도 영상을 만들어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었는데요. 많은 수험생들이 잘 알고 있고 이미 사용하는 공부법이죠. 그러나 여기서는 구체적인 방법보단 인출에 관련해서 마인드맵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마인드맵을 구체적으로 그리거나 아니면 아주 단순하게 사용하는데요. 인출에 도움되는 마인드맵은 아주 단순한 마인드맵입니다. 일단 정말 필요한 키워드만 사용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키워드를 보고 나머지 개념을 떠올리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단서를 이용해서 나머지 개념을 인출하는 방법이죠. 앞에서도 말했지만 우리 뇌는 효율적인 것을 아주 좋아합니다. 작은 단서를 통해서 많은 정보를 떠올리기 원하죠. 잠깐 여기 마인드맵을 보겠습니다. 교육학의 지능이란 단서를 보게 됐을 때 저는 자연스럽게 단일 지능과 다중지능이란 키워드가 떠오르게 됩니다. 지능이란 단서가 단일 지능과 다중지능을 떠오르게 한 것이죠. 그럼 단일 지능을 보면 스피어만의 지능이론과 카텔의 지능이론이 떠오르게 되고, 다중지능을 보게 되면 가드너의 다중지능이론과 스턴버그의 삼원지능이 떠오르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는 한 번에 전체를 떠올릴 수는 없지만 특정 단서를 통해서 뇌 구석구석에 저장되어 있는 기억들을 끌어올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단서를 통해 떠올리는 인출법을 사용할 땐 시각적인 효과를 덧붙인 마인드맵이 아주 효과적이란 것이죠. 게다가 이것을 말로 타인에게 설명하는 상황을 덧붙이면 네, 더 효과가 좋을 것입니다. 다만 마인드맵을 사용해서 인출할 땐 반드시 핵심 키워드를 중심으로 해야 한다는 것 잊지 마시고요. 마지막으로 효과적인 인출 방법은 문제를 많이 풀어보는 것입니다. 합격자들의 수많은 합격 수기를 봐도 문제를 풀고 문제의 감을 익히는 게 중요하다고 강조하는 내용이 많은데요. 합격자들이 그렇게 말하는 데는 그럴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습니다. 나는 따로 인출하지 않았는데 생각보다 점수가 잘 나왔어 라고 하는 합격생이 있다면 아마도 그 합격생은 문제를 많이 풀면서 자연스럽게 인출을 시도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문제를 많이 푼다는 것은 문제에서 주어진 상황에 맞게 내가 기억한 것을 인출하는 공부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특히 기출문제와 질 좋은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구석구석에 있는 개념들을 제대로 이해했는지 요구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인출에 도움이 됩니다. 만약 다른 사람들보다 공부를 늦게 시작했고 정말 시간이 부족하다면 저는 그 수험생에게 다른 것 말고 기출문제와 모의문제를 많이 풀 것을 권할 것입니다. 그만큼 문제 풀기는 문제를 푸는 감을 익힐 수 있는 좋은 공부법이면서도 나의 약점 파악이 가능하고 또 문제를 푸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인출을 시도하기 때문에 우리의 기억력은 더 견고해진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것은 문제의 퀄리티에 따라 크게 도움이 되거나 아니면 방해만 될 수도 있다는 것인데요. 수능이나 공시처럼 기출 문제와 모의 문제집이 다양하고 널린 시험들은 그만큼 양질의 문제도 많기 때문에 시험 전에 문제를 많이 풀어보는 것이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만, 임용고시나 특정 시험구는 기출 문제가 생각보다 적고 문제집 또한 많지 않은 동시에 문제의 퀄리티도 떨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무작정 문제만 많이 푸는 것은 조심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시험들은 대개 기출을 중요시하고 기출 문제를 분석하는 것이 더 좋을 때도 많다는 것입니다. 사실 앞에서 말씀드린 방법 외에도 다양한 인출 방법들이 있습니다. 영어 단어를 외울 땐 단어의 뜻부분을 손이나 가림판으로 가리고 인출한다거나 그냥 백지 위에 떠오르는 것을 마구 적는 방법도 있죠. 어떤 방법을 사용하든 내가 공부한 자료를 그대로 읽고 눈으로만 확인하기보단 내 상황에 맞게 인출하는 방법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정리한 단거나 노트를 최소한의 키워드로 마인드맵을 만들었고 그 키워드를 가지고 나머지 개념을 떠올리는 공부를 했었습니다. 손이 너무 아파서 필기하기 어려울 때는 말로 설명하듯이 마인드맵을 이용했죠. 예를 들어 지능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 첫 번째는 지능이 하나라는 단일 지능의 개념과 두 번째는 지능이 여러 가지로 나눠져 있다는 다중지능의 개념으로 말이야. 이렇게 자신에게 설명하면서 한 과목을 정리했을 땐 생각보다 전체 과목을 빠르게 돌릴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아무리 급해도 그냥 눈으로만 확인하는 공부를 할 것이 아니라 인출을 자주 시도해야 우리 뇌는 이 개념이 중요하다고 인지하게 되며 결국 장기기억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분들은 자신이 해온 공부에서 큰 변화가 없이 지금 당장 적용할 수 있는 인출 방법을 고민하시고, 시간이 많이 남은 수험생들은 어떤 인출법이 좋을지 충분히 시간을 두고 고민해봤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오를 더 좋은 영상을 만들게 합니다. 이상 사오였습니다.